드립니다.
네, 일단 뭐 저한테 말도 안 되는 좋은 일이 생겼고요. 저도 깜짝 놀랐고 일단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글쎄요, 지금 정확한 일정이나 이런 거를 말씀드리기엔 아직 정확하지가 않아서 좀 그렇고, 앞으로 지금 이터널스도 이제 여러 번 앞으로도 여러 번 찍어야 될 수도 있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네, 뭐 촬영을 할 것 같고, 범죄도시 2 같은 영화도 또 준비하고 있어서 계속 네, 그렇게 촬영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이고, 제가 뭐 예를 들면 야구하는 사람인데 갑자기 메이저리그에서 불러준 거나 다름없어서 네, 뭐 영광스럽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